해시태그는 시리즈가 또 나올 거냐에 대해서 이제 저희끼리 막 뭐 프로듀서 형들이나 이렇게 말하는데 3도 만들 거냐? <laughs> 이런 느낌? 근데 뭐 3는 사실 1 끝났을 때처럼 1 끝났을 때는 2를 만들면 좋을 것 같다 그냥 생각을 했다면 지금은 딱히 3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은 없고요. 근데 지금 이미 하고 싶고 하려는 것들이 많이 계획돼 있어서 아직 머리에 너바나 3에 대한 어떤 틈을 줄 새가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 중이고 3가 나왔으면 좋겠나요? 네! 언제요?
하고 싶을 때!
네?
하고 싶을 때!
어? 언제든 언제든. 내일. 어떻게 내지? 일단 내일 발매하겠습니다라고 말을 해도 아, 화이팅! 어떻게 내냐면 화이팅해서 낸다. 내일은 못 내. <laughs> 아무튼 뭐 언젠가 또 나올 수 있을 수도 있겠죠. 모르겠어요. 다음 곡 OI. OI 제목이 왜 OI냐면 그 훅에 계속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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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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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 뒤는 가사가 그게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 오아 오아 오아라는 발음을 계속해서 그냥 그대로 썼어요. 아이고 하려다가 아이고? 이상해가지고 I know 하려다가 아 뭔가 별로여가지고 노아로 했습니다. 노아 아니고요, 오아로 했어요. 틀렸는데 왜 오라 그러는 거야? 내가 노아로 했습니다. 근데 오.
미안해.
해시태그 볼게요. 사람.
사과해. <laughs> 네가 잘못했어.
이 곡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언급돼서 이 사람이라는 해시태그가 나왔는데 뭐랄까요, 언급을 굉장히 많이 하죠. 뭐 인섭이, 시도, 뭐 대턱, 이러면서 뭐 김대턱 결혼할 때 뭐 벤츠 거뜬하게 결제해라고 되어 있는데 저 사람 결혼할 수 있을 거예요. 좋은 사람이니까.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조금 천천히 해야 좀 더 거뜬하게 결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뭐 희망이죠. 약간 이 노래는 제가 바라는 바람들과 희망들을 그대로 써놓고 그대로 믿고 있다, 그대로 그려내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좀 뭔가 재밌는 표현도 많이 썼어요. 뭐 헤르메 없는 시계 두세 개 갖고 있다. 집에 있어요?
필요하면 하나 빌려드릴? 빌려주면 뭐 하고 싶어요? 콘서트, 아, 오늘로 다시 올 거요? 그럼 난 계속하고 나는 계속 랩하고 계속 노래하고 계속 이 똑같은 자리로 와서 타임 터너 갖고 싶은 사람 있어요? 타임 터너 갖고 싶은 사람 있어요? 계속 그렇게 계속 반복되는 거 재밌겠다. 네, 그렇고요. 다음 곡 Versa. Versa는 뭔가 이 믹스테이프에서 좀 중심을 잡아주는 곡이에요. 뭔가 유일하게 좀 더 뭔가 몽환적이고 느리고 되게 뭔가 네, 끈끈한 그런 노래인데 저 뭐 하고 싶어서 만들었는데 잘 어울려서 이거 이 믹스테이프에 들어가게 됐고요. 다음 해시태그 볼까요? Who? Versa가 누구냐고. 네, Versa는 그냥 뭐 브랜드 이름이자 어떤 내가 사랑하는 뭔가의 대상을 이렇게 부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애칭의 의미로 제가 이름 만들어 붙인 거죠. 네. 뭘 할까 좀 많이 고민했어요. 처음에는 뭔가 그래서 이 옷에 대한 옷 사는 노래를 하려다가 leopard를 이미 만들었어. 그래서 쇼핑할 게 없어 이제. 그래서 Versa를 어떻게 풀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이거를 이름, 원래 이름이니까 이게 이름처럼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Versa라는 뉘앙스가 되게 좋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널바 이랬으면 You're my Nirvana, You're my 뭐 다양한 이름이 있을 수 있는데 Versa여서 지금의 느낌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해시태그 네, 뭐 <clears throat> love인데 아, 이거 질문 바뀌었네. 네. 이거는 <laughs> 뭐, 이게 낮에 질문이 뭐였냐면 이 Versa와 아니 아니구나, 여기 맞구나. 똑같네요. 네, Versa. 제가 생각하는 사랑의 의미를 표현해달라는 것 같아요. 글쎄요, 그냥 이 사랑도 사실 이 사랑 저 사랑 있고 진짜 준비 안 해온 거 티나죠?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어요. 뭔가 솔직하게 뭔가 떠오르는 생각을 얘기하는데 괜찮아. <laughs> 뭐 위로하지 마. <laughs> Love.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은 뭐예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한참 어긋났었네 내가. 네, 다음 해시태그는 러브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랑은 너야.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죠. 다음 곡 볼게요. 다음 곡 고기얘기입니다. 아이고, 물 한 번만 먹을게요.